아니, 레인이가 막 저땡이 만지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만지지 마! 이러고 있고 막.
근데 그 표정이 진짜 만지지 마! 이러고 있고 내가 네 저택이 만지면 안 되냐!
얘가
하면서 화내고 있고. <laughs> 근데 팬티 버려.
와. 이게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
젖었어. 자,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? VR 게임 맵 탐방입니다, 여러분들. VRChat에는 많은 게임 맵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재밌는 것들이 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예. 어? 우와! 아니! 와, 대박. 헉, 여기 돈 떨어지는 통도 있어. 어? 이거 뭐야? 이거 게임 맵이라서 뭐가 있나 본데? 어? 어때? 나 좀 동그라미 같아? 어떻게 나가지? 이거 탈출 게임인가? 아니, 보통 이렇게 있으면은 나는 동그라미니까 이걸 열 수 있을 것 같거든. 아까는 이게 여는 게 없었어. 근데 지금 내가 변신을 했잖아. 뭔가 어? 와, 나 좀 똑똑한 것 같아. 오! 아니, 얘들아. 오! 슉슉슉. 얼음! 얼음! 와, 씨, 깜짝이야. 와, 이거 뭐야? 뭐 하는 게임이지? 어, 뭐야, 나, <laughs> 아니, 나 옷, 머니건이다. 오! 여기 떡 치는 데 있다. <laughs> 나 이거 짱구에서 봐서 알거든, 얘들아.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여기 물에다가 손을 이렇게 이렇게 해서 떡이 손에 달라붙지 않게 하는 거야. 그 다음에 한 사람은 떡을 이렇게 뒤집어줘. 그 다음에 한 사람은 이거를 들고 치는 거야. 다 됐다. 거의 다 됐어. 아, 나 왜 게임에서까지 일을 하고 있는 거야? 아, 쭉쭉 늘어나기 시작했어. 여러분들, 이래서 떡 하나, 쌀 한 톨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먹어야 된다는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우리 장인들이 이렇게 노력을 해서 게이지 다 채웠다. 아, 슈발, 그래서 보상이 뭔데? 보상은 맛있는 떡입니다, 여러분들. 이 떡 정말 레인이가 친 떡이라 맛있을 거야. 아, 아이씨, 먹을 수도 없어. 아, 억울해. 우와, 이거 뭐야, 여기?
아, 잠시만. 여기 온 김에 모모한테 이거 좀 보내주세요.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. 모모야 생일 축하한다. 뚱 뚱뚱뚱 뚱뚱뚱 뚜둥 뚜둥 뚱 뚱. 뭐? 웬 놈이냐? 칼끝이 흔들리지 않으면 균형 또한 조화롭지. 잠시만. 다다다다다다다. 오호! 요! 삼도를 보여달라고? 아, 찌찌 발도술. 아, 승천하라. 나의 찌발술! 저! 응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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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벚꽃비란도에
어, 여기 놀이동산인 것 같아. 보자. 여기 장난감 상자 들어가 볼까? 오, 아, 이거 장난감이 아니라 그 쓰는 건가 봐. 에? 이건 못 사나? 아, 맨날 이거 사줘. 사줘. 아, 안 사주면 여기 누워버릴 거야. 누워서 땡깡 부릴 거야. 귀여워. 어떤데? <laughs> 어떤데? 너굴맨 어떤데? <laughs> 가자! 다 털었어, 상점은. 이제 들어가는 거야. 오오오오오. 나 놀이공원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? 뭔가 여기 들어가고 싶게 생겼는데?
うむ、研究がはかどらないね。そんな時はここで遊んでったらいいんじゃない？
황매들, 이거 뭐라는 거야? 해석해줘. わからないよ。なんで、なんですか?
うむ、ようこそいらっしゃいませ。 楽しんでね。
아, 어서 오시라고요? 아, 예, 예. 오, 워터파크였잖아. 유후! 수영복! 아! 냉탕에 갔으면 온탕에 가야 돼요. 온탕 왜 가냐? 피부 탄력을 위해 냉탕, 온탕, 냉탕, 온탕, 냉탕, 온탕에 갑니다. 자, 온탕. 여기는 뭔가 제가 육수의 건더기가 된 것 같은 느낌인데? <laughs> 오, 여기 사우나다. 와, 여기가 진짜지, 얘들아. 이 사우나가 와우. 와. 나가자. 덥다, 야. 이렇게 탕에서 나와가지고 거울 한번 봐줘. 그리고 때깔이 아주 고와졌구만. 좋아 좋아 하고 이제 머리 드라이기로 말리고 나가는 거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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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 탔어. 뭐 레일인가 봐. 어, 나 두고 갔는데? 저기요? <laughs> 아니 저기요. 아니 언제 오는데 다음 차. 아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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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네. 안 타 이 새끼야. 여기 이거다. 그 회전컵.
ペラテ結構熱いから気をつけてっと。
안 돼! 안 돼! 여기 물이 차오르고 있어! 이제한테 초대 왔는데? 깜짝이야. 씨, 깜짝이야. 이제야. 이제야, 나 이거 봐봐.
옛날 이게.
뚠뚠뚠 뚠뚠뚠 뚜룬 뚜룬 뚜룬. 오징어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어때? 어때, 어때, 어때?
야, 너 뭐해? 나 롤하다가 빡쳐서 왔어.
나 VRC에서 진짜 개재밌게 놀고 있었어. <laughs> 안경?
엄청 촌스러운 안경 끼고 있던데?
아, 그 너구리야, 너구리.
응.
놀이동산에서 하나 샀어. <laughs> 아, 우리 약간 안 어울리는 투샷이다. <laughs>
야, 너 뭐야? 너 조금.
응.
누구세요, 씨부레. <laughs>
보자. 오, 뭐야, 나랑 안 어울려.
예쁘지?
<laughs> 뭐야, 여기 나랑 너무 안 어울려.
개같이 졌어.
걔가 찢었어?
그래서 나 힐링하러 왔어.
<laughs>
<laughs> 나 너무 마음이 아파서 힐링하러 왔어.
여기 다른 데도 가보자.
너 앉질 못하니까 나가야 되겠다.
아이고야, 아이고야. 할머니 소리 나는데 저기. 저 할머니, 할머니, 할머니 조심하셔야 돼요. 여기 턱이 높아요, 턱이.
예. 아야. 예.
여기저기 부딪히시면 관절 나가요, 할머니.
여기 안산해, 안산해.
팬티 벌려.
와. 이게 뭐 하는 거예요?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
젖었어.
미친 거 아니야?
젖었어. <laughs> 아니.
그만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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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<laughs> 아니, 여기가 진짜 색깔이 달라요, 여러분.
입을 막아. 입을 막아.
졌잖아, 씨. 이 찌찌 덜렁아, 씨.
미치 덜렁이 주제.
어? 만져줘?
어, 굉장히 빨리야.
이거 만지지 마.
우리 그 사진 그거 내가 카톡에 보낸 거.
뭐? 아, 맞네, 그거?
<laughs> 뭐냐면 우리 방셀 찍는데 일어났던 일이 있었어.
아,
<laughs>
아니, 레인이가 막 저땡이 만지려고 하는 거야. 그래서 <laughs> 만지지 마! 이러면서 입고 막.
근데 그 표정이 진짜 만지지 마! 이러고 있고 내가 네 저택이 만지면 안 되냐!
얘가
하면서 화내고 있고. <laughs> 근데 그 표정이 너무 웃겨가지고 그게 <laughs> 같이 있는데 손도 못 잡아.
완전 변태같이.
<laughs>
아, 졸라 허망해. <laughs> 아무것도 못 참아.
망해. 배터리가 부족하대 헤드셋. 갈게.
안녕.
안녕.